2020학년도 사관학교 나형 29번 문항 해설 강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자, 수열 AN은 A1이 자연수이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규칙대로 간답니다. 자, 보시면은 AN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하면은 다음과 같은 등차 수열 형태가 되겠네요. 그죠? 다음은 AN이 음수일 때는 다음과 같은 등차 수열 되겠지. 다음 일단은 항 자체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갈린다는 것 정도 생각해 두시고요. 자, 항 자체가 이 항이 음수가 될 때의 자연수 n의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AM일 때 최초로 음수가 되겠지. 끊을까 얘들아? 여기서 여러분들께서는 AM이 최초로 무슨 수가 된다 얘들아? 음수가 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AM-1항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겠지. 됐어? 자, 그러면 AM-1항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냐면은 AM이라는 것은 여기다가 n-1항을 집어넣은 거니까는 AM-1에 마이너스 d가 되어진다까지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럼 그 전까지 n-1항 전까지 1항부터 시작해서 2항, 3항 쭉 오겠죠, 얘들아. 그래서 n-1항까지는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얘들아? 양수여야 되겠죠. 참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되겠죠. 아직까지는. 그지? 이렇게 되겠죠. 그런 생각을 일단 제일 먼저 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제자들 am-2랑 am-1이랑 am은요. 계속 이렇게 뭐씩 떨어질까, 얘들아? 마이너스 d만큼 떨어지겠지. D는 자연수라고 했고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럼 이 세 개끼리는 무슨 수열을 이룬다 얘들아? 그렇지. 등차 수열 이루겠죠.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 이루겠지. 따라서 센터인 am-1이 세 개 있는 것과 같겠죠, 얘들아. 좌변은. 결론 am-1은 얼마 된다 얘들아? 1이 되겠죠. 가에서 아주 대단한 걸 발견합니다. 그래서 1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결론은 AM은 1-D라고 하는 결론까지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가에서 n-1항은 1이고요. m항은 1-d다까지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좋소? 오케이, 좋아요. 자, 갑시다. 요 놈은 1입니다. 괜찮나? 다음 재밌는 거 봅시다, 얘들아. 이번에 am 플러스 1이 나옵니다. 여기 잠시만 보고 갈게요. 수열은 마치 등차 수열은 마치 1차 함수랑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들이겠습니다. n-1일 때 1입니다. m일 때 음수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음수니까는 새롭게 m 플러스 1일 때는, 자, 음수일 때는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다시 한 번 더. am 플러스 1은 m을 넣자 am 플러스 d가 된다고 얘들아. 그러면 내려온 양도 마이너스 d인데 올라간 양도 플러스 d니까는 n 플러스 1항도 똑같이 뭐가 될까 얘들아? 1이 되겠죠. 아, 그렇구나. 니도 누가 된다? 1이 된다는 겁니다. 니도 1이 된다는 거죠. 내려온 만큼 똑같이 올라가야 되니까. 이해됩니다. 자, 나 조건 한번 천천히 봅시다. 나 조건 a1 플러스 1은 마이너스 9배에서 자, am은 아까 전에 뭘로 바꿔놨죠 얘들아? 1 마이너스 d니까는 2 마이너스 d입니다. 그러면 a1은 요 마이너스 18입니까? 그럼 마이너스 19 되겠고 이렇게 하면은 몇 d 되겠어 얘들아? 9d 되겠죠. 자, a1은 9d 마이너스 19다 라는 것을 내가 파악할 수 있겠죠. 그럼 d 값을 구하면 a1을 구할 수 있겠죠. 일단 여기까지 우리가 그냥 알고 갑시다. 그렇구나. 되셨습니까? 여기까지 우리가 하고 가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계속 이어서 선생님과 같이 한번 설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1항부터 n-1항까지 합을 45라고 했네요. 1항부터 n-1항까지는 무조건 무슨 수를 이루죠? 그렇죠. 등차수를 이룹니다. 따라서 우리 이렇게 해볼까요? 자, 2분의 항의 개수는 n-1, 첫째 항 1항, 끝항 n-1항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얘들아. 이 값이 얼마래? 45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 이제 다 조건 가겠습니다. 다 조건에서 n-1 곱하기 a1 대신에 9d-19를 넣으면은 9d-18은 45의 2배니까 얼마가 됩니까? 90이 되겠죠. 다 조건 이렇게 수정하겠습니다. 따라서 n-1 곱하기 d-2는 나누기 9를 하니까는 10이 되겠죠. 자, 우리는 이러한 관계식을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되나요? 그럼 m과 d에 대한 관계식 하나 얻었습니다. 자, m과 d에 대한 관계식 하나 얻었습니다. 괜찮죠? 그러면 우리가 문자는 두 개가 있고 문자 두 개가 있고, 자, 문자 세 개가 있고 관계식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최대한 하나 더 끌어내 보겠습니다. n-1항이 1이랑 구체적으로 알고 있죠, 얘들아. 여기서 한번 가볼까요? 우리가 n-1항이란 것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a1 플러스 n-2에다가 공차가 마이너스 d였으니까 이렇게 쓰고 는 1이 없어 봅시다. a1은 우리가 9d 마이너스 19란 거 알고 있고요. 플러스 n-2에다가 마이너스 d는 1입니다. 자, 최대한 관계식을 유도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9 넘어가고요. 계산 조금 어려운데 선생님은. 자, 9d <laughs> 선생님 계산 좀 어려우니까 천천히 할게요. 마이너스 md 플러스 2d가 됩니까? 2d는 20이 되어지죠. 좀만 계산할게요. 11d가 됩니다. 그래서 11-md는 20. 자, 선생님은 an-1항이 1이란 걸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관계식을 얻어내었습니다. 자, d는 자연수로 나와 있고 a1도 자연수로 나와 있습니다. n은 당연히 자연수고 m도 당연히 자연수겠죠, 얘들아. 당연히. 그럼 자연수들끼리 더하고 빼서 곱했습니다. 발음이 왜 이래. 곱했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정수 곱하기 정수꼴이 될 수밖에 없죠, 얘들아. 근데 여기 보시면 결과물이 자연수입니다. 그럼 여기 볼까, 얘들아? 여기 보셔도 되고요. 알겠죠? 여기 보셔도 되고요. 자, d가 1일 때는 얘가 1이야. m은 안 되네요. 절대 안 되네요. 2일 때는 얘가 10이 돼야 되는데 m은 1입니다. m은 1. D는 2. 자, d가 이번에는 4일 때는 얘가 d가 4가 됩니다. 얘가 5가 돼야 되죠. 그럼 m은 6이 되겠죠. D가 5일 때는 d가 5입니다. 그럼 얘가 4가 돼야 되지. 그럼 m은 7이 됩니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가겠죠, 얘들아. 선생님 부정방정식 형태 풀고 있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D는 2 넣으면 0이 되죠. 땡. D는 4를 넣으면은 얘 2가 되겠고, 그때 M은 6을 집으면 5가 돼. 아, 끝났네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부정방정식의 해로 푸는 거죠. 결론은 이 아이가 선택되네요. 따라서 D는 얼마이므로? 4이므로 36-19를 해주시면 얼마가 됩니까? 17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관학교 나형 29번 문제 해설 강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정리해 두시고요.